예, 뭐 저는 오늘 쿠알라룸푸르 갑니다. Terima kasih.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재의 꿈 에이디입니다. 아, 저는 이제 쿠알라룸푸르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이제 오늘은 뭐 제가 이제 오성급 호텔을 한번 잡아봤습니다. 그래도 명색이 말레이시아가 이 호캉스로다가 이제 되게 유명한 나라거든요. 또, 어, 이제 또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다가 오성급 호텔을 즐길 수 있는 뭐 사실 몇 안 되는 나라인데, 그렇다고 또 저렴한 수준의 이제 그런 호텔들은 또 가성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거든요. 또 말레이시아의 이제 오성급 호텔 뭐 수준은 뭐 또 어느 정도인지 제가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뭐 제가 건물 앞에 도착을 했는데, 야, 이거 뭐가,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 큰데? 이야, 아, 호텔 저쪽에 있네. 뭐 어마어마합니다. 야, 이거 촌놈 이거 떨려가지고. 이쪽이 이제 체크인 카운터인가 보네. Hello, check-in please. 이게 뭐 어마어마해가지고, 어, 괜히 위축이 되지 왜?
You need to press the on switch first, and then you wait until fifteen minutes.
음,
After that, you can get the hot water.
음, 예, 뭐 뭐라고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Okay, thank you.
Sorry, sorry, the floor selected is a restricted floor.
Your room number?
thirty-seven?
Actually, it's not same tower. You go another tower, another building.
아, 아, another building.
Okay, okay.
이야, 이 건물이 또 다른 건물이에요. 연결된. 환장하겠네. 잘 안 됩니다. 잘 안 돼요. 꼭 이렇게 티를 냅니다. 예, 저는 이제 동쪽 타워에 있는 모양이군요.
Please press the button for the desired floor.
이제 딱 되죠. 오성급 호텔 힘드네요.
Thirty-seventh floor.
자, 다 왔습니다. 떨리는 가슴을 안고. 자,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의 오성급 호텔 공개합니다. 이야, 이거 뭐 실화냐? 오, 이거 너무 넓은데? 야, 여기 뭐 공간이 또 있어요. 예, 이렇게 이제 침실하고, 어, 여기 이제 뭐 거실 같은 개념의 공간이 이제 따로 돼 있습니다.
예, 뭐 다 떠나가지고 좀 혼자 지내기는 조금 너무 아까워요. 야, 이거 뭐 주방도 있나 보네. 예, 말레이시아 와서 냉장고는 처음 봅니다. 뭐 음식물 쓰레기통까지 있어요. 네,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오, 여기 욕조가 있네? 오, 또 샤워 시설이 있고. 야, 이게 실화입니까? 이 화장실이 제가 그동안 머물렀던 방만 해요. 나름대로 원탁 식탁이 있고요. 또 이 감성적으로 제가 작업할 수 있는 이 또 책상이 있었어요. 대단합니다. 여기에 이제 소파에다가 협탁 하나 있고 테레비까지 이어지는 시스템. 좀 액자는 기왕이면 좀 좋은 것 같다 걸었으면 좋았을 텐데. 감성 스탠드가 있고요. 야, 뭐 침대 널찍합니다. 예, 뭐 대망의 view 공개합니다. 이야, 이제 뭐 나름 진정한 city view네요. 그죠? 참 그동안 눈물 없이는 못 볼 view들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, 아, 뭐 폐허 view서부터 쇠창살 view, 어떤 데 가면은 방에 창문은 없는데 창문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그때의 그 기분, 그 처량함, 그런 것들을 일순간에 해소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저 위에 뾰족 솟아 올라와 있는 게 메르데카 일일팔이라는 이제 건물이거든요. 저게 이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건물이라고 하는데, 하, 뭐 아쉽게도 거의 다 잘렸습니다만은 뭐 이만큼이라도 볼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뭐 감사를 드리고요. 자, 뭐 그렇습니다. 이제 제가 이제 괜히 또 주접을 떨어봤는데, 아, 이제 요점은 이제 뭐 일 박당 뭐 한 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. 이제 호텔이 크기만으로 이제 결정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다른 편의성들도 있겠지만은 그냥 나름대로 이제 저는 이제 가격 대비 이제 뭐 넓은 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골라본 거고, 이 정도 가격선이면은 뭐 이제 다른 오성급 호텔들도 이제 뭐 잡을 수 있으니까, 자, 뭐 말레이시아에 오시면은 한번 뭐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일단 뭐 밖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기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여기 뭐 건물 구조 파악이 지금 전혀 안 됩니다. 아무튼 여기가 이제 동쪽 타워 같고, 일단 아까 제가 체크인한 그 가운데 쪽으로 좀 가볼게요. 이야, 이거 나오자마자 뭐 편의점 하나 생겼습니다. 세븐일레븐. 예, 뭐 이미 주변 정찰은 이제 뭐 끝났다고 봐야 되겠는데요. 뭐 편의점을 찾았으면은 뭐 이제 할 게 없는데, 아, 그래도 이제 뭐 나왔으니까 뭐 둘러봐야죠. 예, 제가 보니까 이 호텔이 이 쇼핑몰하고 이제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저기 대형 슈퍼마켓까지 있네. 예, 뭐 이제 보안 요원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제 뭐 확실히 치안 같은 거는 이제 뭐 걱정 없을 것 같고요. 할아버지 치킨서부터 예, 뭐 각종 음료수점까지 뭐 없는 게 없습니다. 야, 여기는 뭐 이제 뭐 푸드코트인가 보네. 작은 쇼핑몰이 아니라 굉장히 큰 쇼핑몰 같습니다.
이야, 이제 로비 찾았다. 예, 여기가 이제 제가 아까 그 로비 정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쪽이 동쪽이니까 저쪽 이제 이스트 타워 쪽에서 제가 이제 걸어왔거든요. 이제 반 걸렸습니다. 반. 자, 이제 저 서쪽으로다가 이제 또 반의 영역이 있는데, 어, 이제 뭐 저쪽은 보기도 싫어요. 이게 이제 뭐 로비 앞에서 이제 뭐 그랩들 많이 잡고 길 건너오면은 이제 또 택시들 잡는 이제 공간이 또 바로 있고요. 한 십 미터, 이십 미터 앞에 어 뭐 좀 전철역이 하나가 있네요. 교통까지 끝내줍니다. 보니까 이제 여기는 아 이제 한 큐에 이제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. 교통편서부터 안에 각종 식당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. 환전소도 있고 뭐 에이티엠도 있고, 예, 모든 게 한 번에 해결이 되는 뭐 그런 곳입니다. 야, 뭐 제가 너무 없이 생활하다 보니까 솔직히 조금 적응이 안 됩니다. 예, 이제 뭐 원래는 요렇게 뭐 주변 골목들을 뭐 돌아다니면서 편의점은 어디 있는지, 뭐 빨래방은 어디 있는지, 뭐가 어디 있는지 이제 이런 거 찾아다니면서 인고의 시련의 생활을 이제 보냈었는데, 야, 웃긴 건 그렇다고 뭐 돈이 많이 비싼 것도 아니에요. 뭐 확실히 이제 단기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돈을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뭐 오성급에 머무시는 게 뭐 훨씬 가성비 있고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밥 좀 먹죠? 이야, 이거 뭐 생각했던 것보다 양이 너무 많은데? 예, 뭐 겉보기에는 그럴듯한데 이게 뭐 잘 분리가 안 돼요. 예, 여기가 이제 나름 큰 쇼핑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음식 수준은 이렇게 평준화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건 또 아니네요. 예, 뭐 페낭에서는 제가 뭐 나름 뷔페 신화였거든요. 그냥 뭐 아무데나 들어가는 족족 그냥 다 맛있거든요. 이야, 그냥 이런 거 하나 먹으니만 못하게 됐네. 아, 음식점이 이렇게 많은데 왜 그 푸드코트는 기어 들어갔을까요? 그래, 믿을 건 너밖에 없다. 아, 이놈의 편의점 인생 뭐 한 보따리 사가지고 들어갑니다. 야, 아까 그거 치킨 그거를 먹는 게 아니라 룸 서비스를 그냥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봤어야 되는데 뭐 맛 좀 봐보죠. 음, 진합니다. 이야, 야경 참 좋습니다. 그죠? 아, 여기가 이제 삼십칠 층이니까 그래도 꽤 높은 방을 배정받았어요. 야, 이번 여행은 좀 선크림도 좀 바르고 해야 되는데 남자들이 뭐 그런 피부 관리 잘 합니까?
어휴. 네, 여러분. 아, 일단 들어오자마자 싹 샤워하고, 야, 이렇게 이제 누워 있으니까 뭐 또 기분이 새롭습니다. 야, 간만에 이렇게 또 뜨거운 물 콸콸 나오는데 걱정 안 하고 또 샤워를 하니까 몸도 좀 풀리는 것 같고요. 예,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예, 밥 먹으러 가야죠. Thank you. 자, 일단 뭐가 있는지 빨리 구경 한번 해보고요. 이야, 됐다. 아, 뭐 글쎄 뭐 조식 뷔페는 뭐 별로 훌륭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음식이 엄청 많은 조식 뷔페를 가도 결론은 이 토스트밖에 안 먹긴 하거든요. 야, 근데 이 문제점은 지금 뭐냐 하면은 이 재료가 너무 빈약해요. 보통 뭐 슬라이스 햄 종류나 이렇게 뭐 치즈 종류 뭐 이 정도는 좀 이 구비를 해줘야 되거든요. 가야잼입니다. 예, 이제 뭐 오늘 뭐 오성급 호텔 리뷰 뭐 이제 한번 해봤는데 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방은 무진장 넓은데 결론은 뭐 저한테는 뭐 그렇게 큰 쓸모가 없다는 거. 야, 이제 뭐 퇴실할 때 뭐 이제 뒷정리하기만 복잡해졌어요. 자, 이제 뭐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마치고요. 뭐 또 다음 영상에서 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오늘도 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
Yeah. Sometimes I get so mad, there's no controlling me. My thoughts get so bad, I'm like, I might grab a bat, I don't know.
복 받으실 겁니다.
My wrath, my